최고의 역사와 자연문화적 가치를 품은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의 명성을 이어갈 디엘이엔씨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팔십삼 년 역사, 대한민국 최초 건설회사, 국내 주거문화를 선도해온 대림산업이 세계를 무대로 더 크게 도약하고자 디엘이엔씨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출 칠조 육천이백억, 업계 최상위 실적, 신용등급 더블 에이 마이너스의 튼튼한 기업 디엘이엔씨는 서울의 랜드마크인 올림픽 주경기장을 비롯 경부고속도로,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광장, 국회의사당, 세종수목원 등 대한민국의 기념비적인 건축물을 세워 도시의 풍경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지도를 바꿔왔습니다. 하이엔드 주거문화의 기준 아크로, 그 특별함이 선사하는 자부심, absolute high-end, 엄격한 기준으로 완성하는 절대 우위, timeless value, 시대가 흘러도 변하지 않는 희소가치, beyond compare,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주거공간. 아크로는 집에 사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집과 어우러지는 모든 것을 고려합니다. 소유하고 싶은 가장 완벽한 주거 컬렉션, one and only. 오직 단 하나의 희소성을 가질 때 브랜드는 가장 밝게 빛이 납니다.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아크로 리버파크, 아크로 리버뷰. 부의 정점을 찍은 아크로는 평단가 일억 원의 시대를 열며 대한민국 최고가 아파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 삼관왕 달성, 세계 조경 디자인 어워드 이관왕 달성. 아크로만의 남다른 디자인 철학으로 국제무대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로 인정받았습니다. 아크로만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기술력, 다른 시공사와는 차별화된 서비스로 모두가 선망하는 가장 완벽한 주거 컬렉션을 완성합니다.
뉴욕 맨하탄 최고의 어퍼 이스트 사이드, 여왕의 마을로 불리는 런던 나이트브리지, 캐나다 대표 rich town 웨스트 밴쿠버, 일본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모여 사는 대넨초후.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고 싶어하는 최고급 주거지의 핵심 요건은 도심의 편리함과 함께 풍요로운 자연을 마음껏 누리는 최고의 주거 환경입니다.
서울의 상징, 올림픽공원을 내 집 앞 정원처럼 오롯이 누릴 수 있는 곳. 삼십 년 이상 함께 자란 울창한 나무숲과 물길로 둘러싸인 단지는 타 지역과 비교 불가한 우리의 최대 자부심이자 독보적인 자산입니다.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국내 최고의 주거 환경을 갖춘 자연 친화형 단지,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팔팔 서울올림픽의 역사적 상징성을 지닌 곳. 도시의 문화가 공존하는 대규모 공원을 누리는 곳. 근대 아파트 건축 역사의 한 획을 그은 곳. 이 지역이 이어온 이야기와 가치, 그 위대한 유산을 이어 백년주택을 완성합니다. 최고의 역사와 자연, 문화적 가치를 품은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올림픽 주경기장의 시공주역이자 국내 최정상의 건설사 DL E&C. 최상의 가치를 실현하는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아크로. 최고와 최고가 만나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를 바꿉니다.
서울의 상징 한강. 한강에서 성내천을 따라 올림픽공원으로 이어지는 대규모 하이엔드 타운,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타협 없는 최상의 퀄리티로 완성하는 아크로가 단지의 위대한 유산을 이어 단 하나뿐인 월드 클래스 타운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아름다운 건축적 유산을 이어받아 자연 환경과 조화되는 랜드마크 디자인으로 단지의 자부심을 높입니다. 기존 방사형 배치를 최대한 유지해 단지의 상징성을 지키고 올림픽공원과 한강 조망을 늘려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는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성내천으로 나눠진 세 개의 단지를 하나로 아우르는 아크형 스카이 브릿지로 단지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최상의 조경이 단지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대한민국 조경의 리더 아크로의 조경 철학으로 풍부한 자연 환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삼십 년간 함께해온 울창한 나무숲과 물길을 유지한 친환경 단지로 성내천과 비오톱 일 등급 지역을 최대한 보존합니다. 소규모 공원 부지를 한 곳에 모아 각 단지별 중앙광장으로 남다른 쉼과 여유를 선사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빛이 나는 세계적인 정원의 아름다움을 아크로의 가든 컬렉션에 그대로 담았습니다.
소유하는 것만으로 하나의 명예가 되는 아크로만의 멤버십 클럽 아크로. 글로벌 리조트의 품격을 그대로 담아낸 아크로만의 특별한 커뮤니티 공간이 사는 사람의 품격을 높입니다. 파노라마 조망이 가능한 테라스 하우스, 고급 리조트의 정원처럼 외부와 연결된 일 층 테라스, 활용성이 높은 오픈 발코니와 광폭 발코니, 최상층 세대만 누릴 수 있는 펜트하우스 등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특화 세대로 진정한 하이엔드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세대수 증가를 고려해 세륜초 증설 부지를 확보하고 생활권을 고려한 유치원 입지를 선정하여 최고의 교육 친화단지로 완성됩니다. 백 년의 주거 가치를 위한 장수명 아파트, 라이프스타일과 생애 주기에 맞춰 구조 변경이 용이한 장수명 구조 특화로 세대를 넘어선 주거 명작이 탄생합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라이프를 일상에서도 누릴 수 있도록 진정한 하이엔드 주거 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완성되는 절대 우위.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희소가치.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주거 공간. 대규모 자연 환경이 조화롭게 보존된 이 땅에 건축물을 넘어 환경과 사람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차세대 주거 공간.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쓸 위대한 유산이 될 아름다운 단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대한민국 오직 단 하나뿐인 단지로 만들겠습니다. 최고의 역사와 자연, 문화적 가치를 품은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올림픽 주경기장의 시공주역이자 국내 최정상의 건설사 DL E&C. 최상의 가치를 실현하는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아크로. 아크로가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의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하겠습니다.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 소유주님, 대단히 감사합니다.